사람이 오니까 이제 뭐라지? 내가 좀 한 박자 여유 있게 할 수 있는데 딱 받고 그 다음 이렇게 보니까 좀 예, 패스가 힘이 들어간 이유도 좀 그런 것도 있어.
패스를 바꿨잖아.
플레이 플레이.
개원이 형 오늘 이기고 싶으신가 봐.
어?
개원이 형 오늘 이기고 싶으신가 봐. 이게 해드려야지. 응? 아니야. 다 너무. 뭐 지금 못 샀어요? 아예 못 샀어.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어, 나이스.
오, 나이스.
동배 오늘 힘내봐. 힘내봐, 힘내. 어, 진짜 잘 다.
오케이. 아.
저건 기술이야.
나이스.
세이 형님의 나이를 아셨다.
오케이. 세이어. 수비 성공. 오케이. 나이스. 드리블. 아. <laughs> 세이어. 자, 잘하고 있습니다. 세이형. 지역만 막으세요, 지역만. 오. 오케이. 나이스. 아, 화이팅.
그래도 이 팀 분들 되게 공부 깔끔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아, nice. 아, 좋았는데. 오, nice. 오, 아. 오. 아. <laughs> 아, 이게 진짜.
슛!
아, nice. 오케이. 오, nice. Good. 좋아요. 오. 자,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 nice. 아이. 자, 화이팅! 오, nice. 오. 오케이. 또, 또, 또. 오! 나. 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 아까워, 아까워. 아. <laughs> 자, 화이팅! 자. 뚜뚜뚜. 자. 오케이. 세요. 아, 아, 오. 아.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
오케이.
그렇지. 아, 오, nice. 오. 아, 개훈이 형, 스틸. 자, 자, 화이팅! 자, 빠르게. 그렇지, 세이형. 오, 세이형. 오, 어시스트. 아, 좋아요. 오, 세이형. 아, 세이형. 장난 아니야. 오, 오.
오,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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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nice. 아, 디펜스. 오, 세이형. 대박. Nice 먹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와, 폼 좋네. 자.
형님 해야 돼, 해야 돼.
아, nice. 오케이. Good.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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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오, nice. 오, nice. 끝.
오, 파울. Nice. Good. 자. Fadeaway. 아, nice. 어우. 오케이, 오케이. 자, 과연.
4대1.
야, nice. 화이팅, 화이팅. 자. <laughs> 그렇지. 자. 아, 오, 레이업. 레이업. 오, nice. 좋았어. 자, 좋아요. 자, 오. 오, 야, 아깝다. Nice. 응. 자. 아, 오케이. 진기한테 걸렸어. 아, 오, 세이요. 오, 오, nice. 오, 아, nice. 아. Good, good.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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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공, 속공 막아야 돼요, 속공. 자, 자, 속공, 속공. 세이형 속공 막아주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아, 좋아요. Good, good. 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자, 왜, 왜, 왜. 오케이, 오케이. 자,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자, 화이팅. 자, 자, 화이팅. 오. 오케이. Nice. 아.
벌써 달리고 있어.
<laughs> 우리 3점 코트에서 나오기도 전에 다 도착해 있어. 씨. 좋아, 안 되겠다. 동민이를 이용해. 자. <laughs> 영구와 땡칠이 치치, 치치. 아, 오, 개현이야. 오, nice. 아, 오, 오, nice. 오, nice. 자. 오, 세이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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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좋아요. 벌어진다, 벌어진다. 자, 벌어진다, 벌어진다.
오, 야, 아깝다. 아, 좋았는데. 아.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사이드로. 자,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 오, 오! 세이형! 아! 아웃, 아웃. Nice, nice. 아. 세이형 좋아요. 아까비. 아, 왜? 아, 오케이. 자, 수비 성공! 자, 16, 16. 자, 덩크슛. 오. <laughs> 2m를 이용하는.
슛, 슛.
자, 아, 그렇지.
아깝다.
자, 그렇지. 손흥민. <laughs> 아, 존나게 빠르네, 씨. 손흥민을 보았다, 형, 아까.